워셔의 경고등을 진하게 띄운 BMW 3 시리즈 한 대가 실내 클리닝 받으려고 저희 제이카에 오셨습니다. 차 문을 열었더니 아니나 다를까 뭐 물비린내가 엄청나 봅니다. 뭐 수산시장도 아니고. 그래갖고 물어봤더니 왜 이러냐 물어봤더니 얼마 전에 비가 왔는데 차 문을 열었답니다. 차 문을 열어놓고 그냥 그대로 하루를 비를 맞추고 그냥 자연으로 말렸더니 썩은 냄새가 올라온답니다. 그래서 처음에 워셔에 경고등 보고 또 잊어볼까봐 미리 이렇게 작업해드리고요. 이 물비린내를 잡을 수는 없습니다. 그래서 시트를 걷었더니 아니나 다를까 오만 찌든 때부터 먼지가 시트 아래로 다 스며들어가지고 어쩌겠습니까? 또 본 김에 제사 지내야죠. 우리 계기판부터 클리닝 깔끔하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저희 천장까지 깔끔하게 작업이 들어갑니다. 이 냄새가 한번 이 섬유에 배겨버리면 어쩔 수 없이 전체적으로 한번 클리닝을 받으셔야 됩니다. 그래야 조금 냄새가 없어집니다. 아니나 다를까 싹 다 작업하고 제가 냄새를 맡아봤는데 이제 냄새가 많이 죽었습니다. 그래도 혹시나 우리 고객님 마음에 안 드시면 제가 두 번, 세 번 작업해드리니까요. 언제든지 걱정하지 말고 우리 고객님들 실내 클리닝 가지고 오십시오. 이게 이제 작업이 끝난 모습입니다. 의자까지 싹 다 조립하고 다시 냄새를 맡아도 너무너무 깔끔합니다. 우리 고객님들 그러니까 실내 클리닝 작업은 확실히 믿을 수 있는 업체에서 작업을 받으시는 걸 저희는 추천을 드립니다. 저희 가게에서 마음에 드시면 저희는 100% 환불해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. 오늘도 멀리서 믿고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십시오.